네, 오늘은 어, 유다와 베냐민 그 애증의 관계에 대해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눠볼까 합니다. 야곱에게는 열두 아들이 있었고 이 열두 아들들이 이스라엘 민족의 열두 지파를 이루었습니다. 이 중에서 예수님은 어, 특별히 유다 지파를 통해서 오셨고 또 베냐민은 이 열두 아들들 가운데 막내 아들이었습니다. 막내 동생이었습니다. 어, 오늘 특별히 유다와 그의 동생이었던 베냐민과의 관계를 보면 수많은 세월을 두고 이상한 애증의 관계를 형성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서로 간의 미움과 애정의 관계가 다른 형제들과 다른 지파들과는 다른 특별한 관계를 이루어온 것을 성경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유다는 야곱의 첫 번째 부인이었던 레아의 네 번째 아들이었고 베냐민은 야곱이 사랑했던 아내 라헬의 두 번째 아들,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야곱의 막내 아들이었습니다. 유다와 이 베냐민과의 그 특별한 애증의 관계는 어, 어떻게 보면 첫 번째 요셉의 형제들이 요셉에게 곡식을 사러 왔을 때 어, 시작되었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때는 요셉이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었을 때 곡식을 사러 온 나머지 형들이 요셉 앞에서 무릎을 꿇고 있는 장면입니다. 요셉이 자기의 신분을 속이고 베냐민을 볼모로 잡아두려는 것에 대해서 나머지 형제 중에서 특별히 유다가 총리가 되는 요셉 앞에서 나와서 애원을 합니다. 유다가 요셉에게 나와서 말합니다. 아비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결탁되었다라고 말하고 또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비에게 돌아갈 때에 아이가 우리와 함께 하지 아니하면 우리 아비가 이 동생 베냐민의 없음을 보고 죽겠다라고 이야기하고 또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비의 흰 머리로 슬피 음부로 내려가게 합니다. 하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요. 또 주의 종이 내 아비에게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를 아버지께 데리고 돌아오지 아니하면 영영이 아버지께 죄를 짓게 된다라고 이야기했다라고 요셉 앞에서 모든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청컨대 주의 종으로 아이를 대신하여 있어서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아이는 형제와 함께 도로 올려보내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그리고 내가 어찌 아이와 함께 하지 아니하고 내 아비에게로 올라갈 수 있겠느냐고 요셉 앞에 말하고 두렵건대 재해가 내 아비에게 미침을 보리다라고 말합니다.
어, 이 말을 들은 요셉은 정을 억제하지 못하고 방성대곡하여 울면서 자기가 바로 그 옛날 애굽에 팔려갔던 요셉임을 드러내게 됩니다. 이처럼 요셉까지도 감동시킨 놀라운, 특별히 막내 동생 베냐민을 향한 사랑과 희생정신을 발휘했던 유다는 과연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희생하시기까지 하면서 우리들을 하나님 아버지께로 데려가시고자 했던 예수님의 모습과 너무나도 비슷합니다. 유다의 이와 같은 희생정신과 형제사랑 그리고 아버지를 생각하는 마음의 이 말 한마디는 그 앞에 있던 국무총리 요셉의 마음을 일시에 감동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성경에서 인간을 구원하기 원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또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스스로 종이 되어 자신을 희생시키신 그리스도에 대한 가장 아름다운 표상이고, 또 성경 전체에서 그리스도의 마음을 이처럼 아름답게 묘사한 다른 구절을 발견하기 어려울 정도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자기 희생의 성품을 아주 잘 나타내는 말씀이 바로 오늘 이 유다의 말 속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세상에 생명을 주시려고 자기 신성의 생명을 영원히 내어주신 바로 그 십자가. 이 십자가가 유다의 언행 가운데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 구주께서는 이 영원한 신성의 생명을 아버지에게 내어 맡기셨고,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이 생명으로 그리스도에게 먼저 다시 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내어놓으셨던 그 영원한 신성의 생명을 구원 얻을 우리에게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는 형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이 장 십일 절에 말씀하기를 거룩하게 하시는 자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하나에서 났다라고 기록하고 있고요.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우리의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자는 바로 그리스도를 말씀하는 것이고요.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은 바로 그 열매, 구원 얻을 후사들, 성도들을 말하는 것이고, 여기서 하나라고 말씀한 것은 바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형제가 되는 이유는 예수님은 자신의 영원한 신성의 생명을 내어놓으셨고 그 생명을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다시 받았기 때문이고, 우리도 동일한 생명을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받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자신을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신 아니하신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유다와 베냐민의 관계를 보면 베냐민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시키는 유다의 모습을 볼 수 있고, 또 영원한 세월, 또 앞으로의 많은 세월들을 통해서 특별히 이 유다는, 유다 지파는 이 베냐민 지파를 향해서 자신을 희생시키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고, 또 특별히 이 베냐민은 유다를 박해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성경 가운데서 계속 보게 됩니다. 이와 같이 유다 지파는 은혜를 베푸는 자로, 그리고 베냐민은 박해자로 대부분 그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유다와 이 베냐민은 특별한 애증의 관계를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 유다와 베냐민 지파의 이 애증의 관계는 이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기브아에서 행한 그 죄악, 레위의 첩을 욕보이고 그를 죽게 만든 이 악행 때문에 일어나게 됩니다. 어, 이 싸움에서 우리 유다 지파와 연합군들이 총 세 번을 싸우게 되는데요. 분명히 하나님께 누가 먼저 올라갈 것이냐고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유다 지파가 먼저 올라갈 것이니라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그런데 두 번이나 베냐민 지파 앞에서 패했습니다. 그 이유를 정확히 무엇이라고 짚기는 참 어렵습니다. 이 기브아라는 곳이 평지가 아니기 때문에 사십만이나 되는 군세가 한꺼번에 전쟁을 치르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유다가 선두로 나왔기 때문에 특별히 유다 지파가 많은 피해를 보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성경에서 이 베냐민 지파는 항상 유다 지파에게 피해를 입히고 박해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 유다가 선봉이 되어서 베냐민 지파와 싸움을 하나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싸움이면서도 유다 지파가 두 번이나 지게 했던, 이상하게도 마음이 내키지 않는 그런 싸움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유다와 베냐민의 독특한 관계 때문일 것으로도 보입니다. 또 한 번의 베냐민과 유다 지파의 그 애증의 관계는 왕조 시대에 다시 한번 또 이루어지게 됩니다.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자 베냐민 지파인 사울 왕이 이상하게도 유다 지파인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원치 않는 싸움이 사울과 다윗 사이에 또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사울은 다윗을 해하려고 하지만 유다 지파인 다윗은 사울을 해하지 않고 끝까지 도망다닐 뿐입니다. 그리고 이 다윗은 사울에게 두 번이나 그의 생명을 보호해 줌으로 말미암아 생명의 은인이 됩니다.
유다는 끊임없이 베냐민에게 은혜를 베풀고 그의 생명을 보호해주고 자기를 희생시키는 모습으로 나타나고, 베냐민은 언제나 유다를 박해하고 또 피해를 입히는 그러한 모습으로 이상하게 나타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의 역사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 와중에 다윗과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또한 서로 극진히 사랑을 합니다. 참 이상한 애증의 관계입니다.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의 상반되면서도 서로 사랑하는 묘한 관계를 여기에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과 요나단의 모습이죠. 또한 특별히 남북으로 왕조가 나뉠 때도 이스라엘에는 열 지파가 모이고 유다 지파는 유다 왕국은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가 연합해서 두 지파가 유다 왕국을 이루게 됩니다. 참 이상한 애증의 관계입니다. 유다와 베냐민, 은혜 베푸는 자와 박해하는 자, 다시 한 나라가 됩니다. 신약시대로 넘어와서 이 두 지파의 관계는 예수 그리스도와 사도 바울의 관계로 이어집니다. 예수님은 유다 지파이셨고 놀랍게도 바울은 베냐민 지파입니다. 바울은 청년 사울이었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했던 살기등등한 대적자였습니다. 그러나 유다 지파의 예수님은 이러한 사울을 빛으로 만나주셨고 그 이후로 이 둘 사이는 싸움의 관계에서 사랑의 관계로 변화해서 바울은 신약의 제일 가는 복음 전도자가 되고 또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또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는다는 고백을 한 놀라운 주님의 사랑의 포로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의 특별한 관계는 결국 신약시대의 예수님과 바울의 관계까지 이어집니다. 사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빛으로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께서는 사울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베냐민 지파의 사람들이 유다 지파의 사람들을 박해하고 핍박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베냐민은 야곱의 열두 아들들 가운데서 막내였습니다. 이 광대하고 광활한 우주 가운데 이 지구는 이 가운데서 가장 마지막으로 창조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막내 베냐민과 막내로 창조된 이 지구, 참 묘한 표상입니다.
베냐민 지파의 이 죄인들은 바로 우리 모두를 상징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칠 절에 베냐민은 물어뜯는 이리라. 아침에는 빼앗은 것을 먹고 저녁에는 움킨 것을 나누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베냐민 지파에 대한 예언에서도 보는 바와 같이 물어뜯는 이리와 같은 성품을 지닌 우리들. 그러나 유다 지파의 희생정신과 사랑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우리로 하여금 주님을 사랑하게 만드시는 그 원리가 성경 속의 유다 지파와 또 베냐민 지파의 관계에서 나타나고 있다고 보입니다. 베냐민의 탄생은 야곱의 아내의 죽음을 초래했습니다. 야곱은 사실 아버지 하나님을 표상하고요. 야곱의 가장 사랑하는 짝 라헬, 어떻게 보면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표상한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베냐민이라고 하는 이 한 아들의 탄생은 결국 그 어머니의 죽음을 초래합니다. 우리 베냐민의 성품을 닮은 우리 죄인들의 모습 자체가 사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초래한 것입니다. 그 출생부터 그 아버지 야곱에게 헤아릴 수 없는 고통을 주었던 것이 바로 베냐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베냐민은 동족 상전의 비극을 초래했습니다. 레위인의 첩을 욕보이고 죽게 하고 이것 때문에 동족 상전의 비극이 일어났는데 이것은 기브아의 베냐민 사람들의 성품의 악랄함과 패역함 때문이었습니다. 야비하고 비루한 것이 기브아의 베냐민 사람들의 특징이었습니다. 그리고 베냐민은 사랑하기보다는 사랑받는 존재였습니다. 자기의 같은 어머니에게서 난 형 요셉의 극진한 사랑을 받으며 또한 다른 형제들의 사랑을 받는 이야기는 있지만 베냐민이 다른 형제나 어떤 다른 사람을 사랑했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받을 줄만 알고 사랑을 베풀 줄 모르는 인간의 모습을 오늘 베냐민이 잘 대변해주고 있습니다. 사울왕의 모습에서 보듯이 다윗을 십 년 동안이나 핍박하고 사도 바울에게서 나타난 것과 같이 그리스도를 핍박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기브아에서 이스라엘 연합군과 싸우는 베냐민의 모습을 보면 또 기브아에서 행한 그들의 죄악을 보면 이 베냐민 지파의 사람들의 성품은 참으로 악하고 비루한 것으로 보이나 싸움에는 능한 지파의 모습을 보입니다. 참 우리들의 모습을 너무나 많이 닮았습니다. 어떤 거룩함이나 의로움이 없는 존재로 이 베냐민이 성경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비의 생명과 결탁된 은혜의 대상일 뿐으로 성경에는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다 지파는 생명의 은인으로 또 동생에게는 은혜를 베푸는 그러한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 영감의 글에는 이런 글이 있습니다. 두려운 순간, 세계의 운명이 결정되려고 하는 순간이 이르렀다. 온 인류의 운명이 저울 위에서 떨고 있었다. 그리스도께서는 지금이라도 범죄한 인류가 마셔야 할 잔을 거절하실 수도 있으셨다. 지금도 이 일은 너무 늦지 않았다. 그분은 이마에서 흐르는 피땀을 씻어버리고 죄 가운데 인류가 멸망하도록 버려두고 가실 수도 있었다. 예수께서는 범죄자로 하여금 그의 죄의 형벌을 받게 하라. 그리고 나는 내 아버지께로 돌아갈 것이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으셨다. 하나님의 아들이 멸시와 고통의 쓴 잔을 마실 것인가? 무죄한 그분이 죄인을 구원하기 위하여 죄의 저주의 결과를 맛볼 것인가? 그러나 이제 인류의 역사가 구주 앞에 펼쳐진다. 그분은 율법을 범한 자들을 그대로 버려두신다면 틀림없이 멸망당할 것을 보신다. 그분은 인류의 무력함을 보신다. 그분은 죄의 세력을 보신다. 운명 주어진 세계의 재난과 비탄이 그리스도 앞에 떠오른다. 예수께서는 세계의 절박한 운명을 바라보시며 결심하신다. 그분은 자신에게 어떤 희생이 요구될지라도 인간을 구원하려고 하신다. 멸망하는 무수한 인간이 그분을 통하여 영생을 얻을 수 있도록 그분은 피의 침례를 받아들이신다. 우리는 이러한, 그래서 유다가 베냐민을 위하여 자신을 희생시키시는, 희생시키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고, 또 이러한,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실제로 이루시는 예수님의 아름다운 성품을 또 보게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어쩌면 베냐민은 유다 대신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으로 설정되어 있고, 또 우리는 그리스도 대신에 본향으로 가는 것으로 성경은 묘사하고 있습니다. 구속의 위대한 역사를 통해서 베냐민과 유다는 함께 살게 되었고, 또한 그리스도와 우리도 함께 살게 되는 아름다운 구속의 표상이 성경을 통해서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브아에서의 범죄와 형벌, 또 은혜로 아내를 얻어 멸족을 면하는, 참으로 형제들의 사랑을 받아 사는, 자신의 것을 내어주기보다는 언제나 받고 사는 인생인 베냐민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유다를 박해하는 사울 왕과 유다 지파를 박해하는 사울의 모습, 참 묘하게도 이 둘의 이름이 같습니다.
사울이 죄를 책망하시는 성령의 능력에 자신을 완전히 굴복했을 때에 그는 자신의 생애의 잘못들을 보았고 하나님의 율법의 원대한 요구들을 깨닫게 되었다라고 영감의 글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선한 행위로 의롭다고 확신한 거만한 바리새인이었던 사울은 이제 어린 아이와 같은 겸손과 단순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부복하여 자신의 무가치함을 고백하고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구주의 공로를 간구하였다. 사울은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과 완전하, 완전히 조화되고 교제하기를 갈망하였으며 용서와 용납하심을 구하는 그의 열렬한 소망을 은혜의 보좌 앞에 뜨겁게 탄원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다 지파의 사자 앞에서 무릎을 꿇고 탄원하는 베냐민 지파의 사울같이 자신을 낮추사 형제 사랑의 본질이 무엇인지 보이신 유다 지파의 사자 그리스도의 사랑과 무한한 자기 희생을 바라보고 마치 베냐민과 같아서 나는 의도 또 선도 없고 나는 공로 없으나 은혜에 의지하여 하나님과 교제하고 또 하나님과 조화되며 그분의 용서와 평화의 관계가 또 새롭게 되는 그러한 귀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베냐민과 같이 또 그 후예들과 같이 악하고 비로한 성품을 가진 우리의 모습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악하고 비로하나 또 싸움질은 잘하는 우리의 모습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남을 사랑하기보다는 언제나 사랑받는 존재일 뿐이었던 베냐민, 자신의 것을 베푸는 모습은 없고 언제나 사랑을 받아 은혜를 얻어 사는 인생일 뿐인 베냐민의 모습이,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일 뿐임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어떠한 의도 없고 선한 것도 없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우리의 지나온 발자국과 우리의 걸어온 생애가 주님 앞에 참으로 의롭지 못하며 우리의 생애를 돌아볼 때 우리의 걸어온 길 가운데 선한 것이 하나도 없음을 주님 앞에 고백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베냐민에게 끊임없이 은혜를 베풀고 또 사랑을 베풀고 길이 용납하는 유다 지파의 모습을 또 보게 됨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길이 참으시고 은혜 베푸시는 우리 주님의 모습, 우리는 늘 주님을 멀리하나 오늘 또 우리를 불러 은혜 베푸시기를 즐겨하시는 그리스도의 모습 앞에 사도 바울과 같이 우리가 무릎을 꿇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영원한 은총과 무한한 희생을 통하여 베풀어 주신 그 영원한 의를 오늘 또 바라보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성품을 본받아 오늘 이 하루도 주님과 교제하며 베풀어 주신 용서와 또 베풀어 주시는 그 평화의 은총을 우리가 오늘 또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하루 베냐민과 같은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는 주님을 묵상하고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영원한 은총의 의를 소망하며 오늘 또 아름다운 교제 가운데 사랑하는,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